물맛, 냄새가 이상한가요? 물맛은 설치 직후 필터 교체 후 취수 온도에 따라 상대적으로 물맛이 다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더운 여름철에는 컵의 종류에 따라 물맛, 냄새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정수기 설치 후 바로 취수하거나 장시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취수할 경우에는 물맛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이때 약 2시간 정도 충분히 냉각 후 정수기 내부의 물을 1에서 2회 정도 배수한 다음 취수하시면 이전 물맛과 다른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물맛은 개인에 따라 차이를 느낄 수 있으며 주관적이며 감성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동일한 물이라도 온도 및 필터 교체 직후 물맛이 다르게 느껴지기도 하며 마시는 사람의 개인적인 컨디션 차에 따라 달라지기도 합니다.
난 너와 같이 걷는 이 길이 좋아. I just wanna be with you. Tell me you wanna be with me. Magic.